세상 모든 아트를 리뷰하는
세상 모자란 아저씨들.
세모아입니다. 와, 세모아, 오늘 다뤄볼 예술작품은 대한민국의 대표 잡학박사 김영하 작가의 단편소설집인 오직 두 사람입니다.
오, 저희도 오직 두 사람인데.
그러니까요. 7개의 작품이 수록되어 있는데 오직 두 사람, 그리고 아이를 찾습니다와 인생의 원점, 옥수수와 나, 슈트, 그리고 최은지와 박인수.
네. 오직 두 사람. 어, 인생의 원점. 옥수수 하나. 슈트. 오, 제가 또 박인수입니다.
또 박인수 씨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신의 장난.
신의 장난.
네, 무슨 신의 장난인지 이 책에 또 박인수가 있네요. 좀 인상 깊었던 작품이 있나요?
작품. 오직 두 사람. 그리고 아이를 찾습니다.
그쵸.
그렇게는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네, 저도 오직 두 사람과 아이를 찾습니다.
음, 어, 오.
그리고 옥수수와 나. 이 세 작품이 특별히 인상 깊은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작품들이 그렇게 약한 건 아니에요.
예, 저도 그러면 두 개 말고도 뭐 슈트라든지 최은주와 박인수 그것도 되게 재밌게 읽긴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신의 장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충격적이죠.
그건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네. 사실 이런 단편집을 좀 별로 안 좋아했던 이유가 짧게 짧게 읽을 수 있는 완결성이 있는 작품들이라 그런 장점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 단편집은 좀 끼워 팔기 느낌도 있었거든요.
음, 네. 아, 그죠.
이 책에서는 그래도 모든 작품들이 대부분 흥미로워서 네, 재밌게 읽었던 것 같고, 먼저 오직 두 사람을 좀 살펴보자면 네, 어떻게 읽으셨나요?
그렇습니다. 오직 두 사람. 무난하게 재밌게 읽었습니다.
문학이라 무난하게. 그래서 오직 두 사람의 대강적인 줄거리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고 오빠와 딸 두 명이 있는데 교수인 아버지, 사회적 지위도 있고 한 아버지가 둘째 딸을 되게 편애하는데 그 관계가 좀 독자가 읽으면서 이게 맞나 싶은 관계일 정도로
네, 그죠. 살짝 불쾌함을 느낄 수 있죠.
네, 좀 애정이 좀 도가 지나치다고 해야 되나?
그죠.
네, 그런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가족의 관계들이 점점 더 소홀해져요.
네, 맞아요.
어머니와 셋째, 그러니까 막내는 거의 아버지와 의존한 상태고 오빠도 사실 정상적인 삶을 살진 않죠.
음,
나중에 결국 해고되고.
아, 그죠.
네. 그리고 둘째인 주인공 딸도 아버지와의 관계는 굉장히 좋지만 그 나머지에 있어서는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그런 중에 이제 아버지가 죽을 병에 걸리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이제 딸이 언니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는 식으로 네, 내용이 진행이 되죠.
그죠. 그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아버지와 딸이 어떤 부녀지간의 선 이상을 넘는 어떤 그런 육체적 스킨십이나 이런 거에 대한 묘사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가족들하고의 얘기를 봐도 뭐 둘이 그랬네 하는 내용은 없는데 근데 되게 야하고 되게 부도덕하게 그렇게 느껴져서
그쵸. 독자가 읽을 때는 사실 일단 아버지와 딸의 관계라면은 일단 그게 프레임으로 씌워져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래서 애초에 그런 걸 배제하고 읽게 되는데도 네, 그렇게 묘사가 연상되게 했다는 것 자체가 그건 진짜 표현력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그런 비유적인 것들도 많이 좀 쓴 것 같아요.
그죠. 음, 그죠.
그러니까 뭐 편지 같은 것도 그렇고 사실 그다음에 농담 같은 거, 오빠가 하는 농담, 그리고 아빠와 딸이라는 관계가 아빠 딸 이런 식으로 엄마 딸이 아니라 아빠 딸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고 또 그 후반부에 나오는 담배 얘기 같은 걸 보면은 그런 게 다 그런 작품 안에서 어떤 특별한 상징성을 띠지 않았나 싶은데 특히 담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빠와의 관계를 좀 묘사를 하잖아요.
음, 아, 예. 아, 예. 아빠 딸. 아, 예. 음, 그죠.
이게 분명히 해로운 것도 알지만 이거를 끊었을 때 그 마음에 남는 공허함과 다시 생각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묘사하는 데 쓰인 것 같고 실제로 이 여자가 담배를 굉장히 쉽게 끊어요.
그죠. 그죠.
아버지의 관계도 사실 그렇게 어렵게 끊지 않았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냥 미국으로 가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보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국 다시 공허함에 찾게 되는.
아버지가 굉장히 그 통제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이 여자가 어떻게 보면 거기 길들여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근데 또 가스라이팅, 그 부모가 자식한테 행하는 가스라이팅 같은 사례를 잠깐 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통제를 좋아하는 아버지는 자기 실제로도 여기서 본인의 통제 영역을 벗어나거나 아니면 딸이 그 어떤 돌발 행동을 한다거나 하면 굉장히 불같이 화를 냈다는 장면들이 종종 묘사되긴 하고 그래서
네, 그래서 되게 여운이 많이 남고 또 그렇게 여운을 남기는 것에 그런 스토리도 되게 큰 축을 담당하겠지만 저는 문장도 되게 막 여운이 많이 남았거든요.
음, 음, 음,
되게 진짜 간결하면서도 사람의 심리를 뭔가 자극하는 그런 문장들을 잘 활용을 하는 걸 보면서 여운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맞아요. 여운이 참 많이 남는 작품이긴 하죠, 이거.
네, 그리고 이게 딱 책의 가장 처음 작품이어서
네.
몰입도가 엄청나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다음 단편에 대한 얘기들도 굉장히 기대가 생기게 만들어주고 또 그 다음에 나오는 아이를 찾습니다도
그거는 진짜 여운이 많이 남는, 그죠.
정도를 좀 지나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보면은 약간 이렇게 한숨을 크게 내쉬게 되는.
그죠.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이를 찾습니다를 읽으면서.
네, 이제 아이를 찾습니다 같은 경우는 젊은 부부가 두 돌 된 아기를 유괴당하고 그 이후로의 그 삶이 피폐해지는 내용을 담을 것 같았는데 아이를 금방 찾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네, 이 사람들에게는 그 11년이라는 세월이지만 독자의 입장에서는 그냥 그게 불과 몇 문장 안으로 다 해결이 돼버리죠.
금방 11년. 그죠. 그렇죠.
정말 그 큰 문제일 것 같은 유괴된 아이를 찾은 게 문제 해결이 못 돼요.
그죠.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발화되고 다른 문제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발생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아, 정말 이럴 수 있겠구나.
그죠. 문제의 해결이 다른 문제의 시발점이 되는.
네.
근데 전 진짜 되게 충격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장기 실종 아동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찾는 것만 해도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그 가족분들도 그 아이들을 찾는 거에 좀 많이 이제 열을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다시 찾게 된다고 하더라도 다행인 일이지만 굉장히 많은 가정들이 이런 일을 겪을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죠. 맞아요. 그냥, 예.
그래서 되게 충격이었어요.
그냥 아이를 찾으면 이 사람들 정말 행복하겠다.
네.
정말 모든 게 다 해결된 것 같겠다 했는데 그게 아니죠. 그 성민이라는 아이는 유괴를 한 여자가 자기의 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자라왔어요.
유괴를 당한지도 모르고,
네, 그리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자살을 하고 목격하고 결국 알고 보니까 자기가 유괴됐다는 사실까지도 알게 됐는데 그래서 그 가정에 돌아와 보니까 삶은 파탄나 있고 어머니는 조현병 때문에 제정신이 아니고 사실 내가 사춘기의 성민이었어도 이걸 정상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죠. 그걸 목격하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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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잘 썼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등장인물 누구 하나를 꼭 집어서 비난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사람들 사이에서도 관계에서도 말다툼이 있거나 뜻이 맞지 않는 일이 있으면 내 잘못도 어느 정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에게 비난의 화살들을 많이 돌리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 건드리면 안 되는 부분까지 여기 책에서 묘사된 바로는 뭐 넌 아기를 원하지 않았잖아. 넌 뭐 낙태 얘기까지 막 나오면서 그렇게 비난의 화살을 서로 부부가 돌리다가 와이프가 죽고 미라가 죽고 나서는 성민이한테도 그런 비난의 화살을 물론 마음속으로였지만 돌리는 장면들을 보면서 정말 우리 모습을 담고 있구나.
음. 네, 되게 인간적이고 결국 성민이는 바른 인간상으로 자라지 못하잖아요.
네, 그렇죠.
사회적으로는.
우리가 보기에는
네. 그리고 결국 동네에 살고 있던 이보람이라는 여자를 임신시키고 그 여자가 모아뒀던 돈을 다 들고 날르죠.
그죠.
결국 그 이보람이라는 여자아이는 윤석에게 가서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윤석이 이제 그걸 돈을 갚아주려고 가지러 간 사이에 아기를 두고 떠나잖아요.
떠나죠. 그죠.
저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성민이의 아이가 그런 윤석에게 좀 선물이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저도 그렇게 딱 그렇게 봤습니다.
네, 뭔가 다시 인생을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선물?
그죠. 성민이는 이제 3살 무렵에 두 돌 때 잃어버렸을 때 이미 아이는 죽었다고 생각해요.
음,
성민이라는 아이는 이제 없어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을 보면서 그 미라가 이제 죽고 나서 와이프가 죽고 나서는 윤석이를 딱 봤을 때 와, 나였으면 진짜 목숨을 안 끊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비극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처음에 읽을 때는 그 보람이가 성민이의 그 아들의 아들이라고 손자라고 해서 데려온 그 아기를 딱 봤을 때 비극으로 끝나는 소설이 아닐까.
그쵸. 네.
근데 그냥 열어둔 게 아닐까 싶었거든요. 뭐 그걸 보고 내 삶도 망가져 버렸고 내 아들의 삶도 이제 평탄한 삶이 아니게 됐고 그 심지어 이 애, 여자애까지 그리고 요 아들의 아들 내 손자까지도 이렇게 손주까지도 이렇게 돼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는 비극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다시 한번 읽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 정말 어떻게 보면 그때 잃어버렸던 아이를 다시 네, 물리적인 시간을 지났지만 결국에는 심리적으로나 이렇게 해서 찾은 느낌으로.
음, 찾은 느낌. 근데 사실 이 아이도 자신의 친손자라는 확신은 없어요.
네, 그렇긴 하죠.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이 마지막 문장을 봤을 때 떠올랐던 장면은 그 아기를 보고 윤석이 그냥 미소 짓는 모습이 좀 생각났거든요.
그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순수한 생명체잖아요, 아이는.
그죠.
그 전에 있었던 어떤 일들과는 관계없이 그런 순수한 마음의 안식처가 좀 되었을 것 같은.
인생의 원점이 되는.
네. 그래서 그 다음 소설이 인생의 원점인가?
아, <laughs> 이 김영하 소설가 큰 그림 그리셨네요.
와. 네. 네, 설계가 아주 대단해요.
오직 두 사람이 가장 인상 깊고 그 여운이 좀 오래 남는 작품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음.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을 하나만 꼽자면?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은 딸이 이제 아버지한테 속삭이죠. 나 다시 담배 피운다 하는 그 문장입니다.
음,
제가 볼 때 이거 담배라는 거는 정말 아까도 짧게 언급해 주셨듯이 아버지를 상징하는 어떤 그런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사람 마음의 결락과 그런 공허를 상징하는 거기도 하고 아버지에게로도 다시 돌아갔지만 아버지의 죽음으로나마 이제 아버지가 끊어지게 된 거죠. 아버지를 떨쳐내게 된 건데 사람은 결락된 어떤 마음을 달랠 무언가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정말 가장 유독하고 중독됐던 건 아버지였지만 둘 다 끊어내기엔 너무 힘든 삶을 살고 있지 않았나 싶어서 아무튼 저는 그 문장이 제일 여운이 많이 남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은 옥수수와 나예요.
음,
이걸 뭐 어떻게 한마디로 정의하고 표현할 수는 없는데,
음,
진짜 읽다 보면 그냥 그 내용들이 정신없이 약간 머리로 휘몰아치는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아, 그죠.
네, 그래서 그냥 헤어나올 수 없고 이렇게 빠져나올 수 없이 그냥 쭉 읽었던 것 같아요. 쉬지 않고.
어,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은 다른 작품인데 오직 두 사람이에요.
네. 음, 어,
저도. 딸이 처음에 그 편지의 도입부에서 언니에게 이제 그런 비유적인 말로 표현을 할 때 가장 치명적인 말다툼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문장을 써요. 네, 그 소수민족 단 둘밖에 남았지 않았는데 그 둘이 싸우면 결국 그 언어는 쓸 사람이 없게 되면서 가장 치명적인 말다툼이 된다는 내용이었는데 저는 좀 놀랐던 게 이 김영하 작가께서 이 문장을 먼저 생각을 해놓고 그 외의 문장을 썼을지 아니면 이 내용을 생각해놓고 이 문장을 쓴 건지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죠. 아, 음, 음, 어.
왜냐면 너무 매력적인 문장인 것 같아요.
대중들한테 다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이건 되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읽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뭐랄까 부도덕함과 도덕의 어떤 그 애매모호한 경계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거나 아니면 생각해 보고 싶으신 분들 읽기에는 여기서는 왜냐면 그 사례들이 다 되게 찌질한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어떻게 보면 부도덕한데 어떻게 보면 이해가 되고 막 이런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읽으시면 되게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줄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과는 좀 거리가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냥 막연하게 책은 읽어야겠는데 뭐부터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텍스트를 읽는데 어려움이 있다 하는 사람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첫 물꼬를 트는 살짝 그런.
네, 그래서 텍스트가 굉장히 재밌구나, 한글의 문장이라는 게 이만큼 매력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좀 느끼게 해주는 책이었던 것 같고, 그런 인물들의 묘사 같은 게 너무 뛰어나서 생명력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정말 그런 것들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상상이 되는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다 보통 등장인물들이 다 출판사에 근무하거나 편집자거나 이러는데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의 캐릭터성이 굉장히 뚜렷하고.
그쵸. 네, 다 달라요, 인물들이.
네.
예, 그런 것도 되게 잘 묘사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간접 체험을 원하시는 분들도 좀 읽었으면 읽기를 추천해드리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평점 4점.
오.
네, 일단 간결하고 가독성 좋은 문장, 그리고 인물의 생명력과 그다음에 스토리의 몰입도 모두 매우 훌륭했기 때문에 4점은 받아 마땅하지 않나 싶어서 한 줄 평하자면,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삶에 대한 공감.
네.
작가의 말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는 모두 잃으며 살아간다. 여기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그 이후의 삶이 있다 라고 나와 있는데 많이 공감이 됐어요.
그러네요. 딱 이 책의 내용을 담은 한 줄 평인 것 같네요. 저도 4.0점을 주고 싶습니다.
좋은 작품이에요, 진짜.
네, 이거 굉장히 좋은 작품입니다. 마음의 결락과 공허를 증폭시킬 것인가 아니면 채울 것인가는 당신의 책임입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또 이제 오직 두 사람에서 쓰인 그런 단어들을 좀 조합한 건데 어떻게 보면 그런 공허나 이런 것이 더 증폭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채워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독자가 받아들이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확실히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오늘은 김영하 작가의 오직 두 사람 단편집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책도 또 책 나름대로의 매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죠.
준비하는 기간이 좀 길지만 이렇게 종종 책으로 여러분 좀 찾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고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더 훌륭한 작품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안녕.